조용히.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이걸 어쩌나. 넌 최악이야. 악몽을 선사하마! 시야 세 명 찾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런 건 안 들어줘도 돼.
문은 아무도
뭐야, 내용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이거.
끝났어.
잠깐만, 잠깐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뭐야 나. 어, 알고 졌어. 나 바본가 봐. 갈게 얘들아.
너무 쉽지. 장치 준비 완료.
도와줘 얘들아, 나 죽을 것 같아.
맞습니다.
아 오클레. 야 중문 하나.
그러게 누가 날 믿으랬나?
소바 백사십오.
도망칠 곳은 없다.
어, 소바 공빼. 아무도 없는데.
실례하지.
어?
잘 있어.
어?
모아 A. ごめん、壁を。
처리했고.
어디를 봐야 할지 모르겠어.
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과라도 하고 싶. 그렇게는 안 되지.
そば手前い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소바 메인이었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죽더니 안 됐군.